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오일 금요일입니다. 매일 성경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예수 단번에 드린 완전하고 영원한 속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새 언약을 위한 예수님의 사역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자기를 제물로 드림으로 완전하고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에 들어가신 예수님은 자기를 바라는 자들을 영광에 이르게 하기 위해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자신을 바라는 자들을 위해 다시 오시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는 예수님은 우리를 하늘 성소에 계신 하나님 앞으로 이끄셨습니다. 이를 위해 예수님은 두 가지 일을 하셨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죄인인 상태로는 하늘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짐승보다 더 좋은 제물인 자신의 피로 우리를 정결하게 해 주셨습니다. 둘째는 우리를 위해 하늘로 들어가셔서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이 일은 예수님 말고는 누구도 하지 못했습니다. 다음은 예수님은 우리를 죄 없이 하려고 단번에 속죄를 끝내셨습니다. 땅의 성소를 정결케 하기 위해 짐승의 피가 필요했듯이 하늘 성소를 정결케 하기 위해 더 좋은 제물이 필요했습니다. 이를 위해 예수님은 자신의 피를 제물로 단번에 드림으로 완전하고 영원한 속죄 사역을 완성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대속 사역을 통해 우리의 죄는 완전히 처리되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구약의 짐승의 피를 드리는 제사는 효력을 잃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속죄 제사가 영원하고 완전한 효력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고 모든 언약을 완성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자기를 바라며 살아가는 성도를 위해 구원을 완성하러 다시 오십니다. 예수님의 대속적 죽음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은 우리는 인간이기에 정해진 죽음을 맞이하겠지만 죄에 대한 형벌은 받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위해 친히 중보해 주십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예수님이 중보자가 되시기에 우리를 정죄하거나 고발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예수님은 이 세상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때는 또다시 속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며 살아가는 성도들을 위해 영광에 이르도록 하기 위해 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여정이 아무리 힘들고 험난하더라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진리와 인내로 끝까지 견뎌야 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님이 피로써 성취하신 새 언약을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가 감사함으로 예수님이 완성하신 새 언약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 자녀의 특권과 지위를 누릴 수 있습니다. 부디 단번에 속죄를 이루신 예수님을 믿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신 완전하고 영원한 속죄를 알게 하시고 믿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자녀의 특권과 지위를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렵나이다. 아멘.